여기 어제는 이거 언니하는 구설이 너무 많이 떴어. 뭐 이렇게 노래도 하고. 근데 거기서 얘도 왕따 아닌 왕따로 당해 또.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선생님 싫어하는 거 하나 하려고요.
네.
이 반응이 왜 이런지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의 영상의 첫 번째부터 영상을 보시면 아마 이해되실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성별은
노래예요?
노코멘트입니다.
<laughs> 연예인 같은데. 얘도. 아닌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려워. 노래인 것 같은데.
네.
여기 어제는 이거 언니하는 구설이 너무 많이 떴어. 구설도 많이 뜨고 현재 상황에서 뭐 이렇게 노래도 하고, 왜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는 것 같아. 우리 돈자가 그래.
네.
응. 그리고 맨날 사람들이 싫다 싫다 그래. 그러니까 자기는 엄청 노력하는데 밉상이래? 응. 응. 근데 여기 언니가 조금 불쌍해.
왜요?
그냥 동자가 보기 그래. 외로워. 응. 주위에 사람이 있더라도 외롭고, 천인간에 꽃이 되는 사람인데, 그렇게 천인간에 이렇게 꽃이 되더라도 외롭다고 그러고, 사람들이 괜히 막 밉다 그래서 막 울어.
걸그룹 AOA의 리더였던 지민 씨의 사주였어요. 신지민이요.
원래 이름이?
신지민. 네.
원래 이름이 신지민.
네.
그러면 거기서는?
어디서요?
그 가수, 원래 본명
aoa. 네, 그 가수 이름은 지민이에요.
신씨를 빼고.
네.
근데, <laughs>
오, 선생님 진짜 용감하시다. 선생님, 근데 그러면 향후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방송을 접었어요?
그것까지는 모르겠어요. 최근에 있었던 일이어서.
응.
근데 그룹은 탈퇴한 걸로 이렇게 왕따를 시킨 거죠.
얘가 왕따를 당한 거예요? 얘가?
네. 방송상에 나온 얘기는 그래요. 정확한 사실 유무는 모르는데 이제 시킨 걸로.
근데 거기서 얘도 왕따 아닌 왕따로 당해 또? 얘 속이 허하네, 허.
얘가 지금 많이 힘들구나. 우리 할머니가 불쌍하다 그러고, 자꾸 안타깝다 그러고,
음, 음,
나는 몰랐어.
음, 음,
가수인지도 몰랐고. 근데 딱 보자마자 노래한다고 그래갖고 엄청 떨리는데, 그래서 우리 지민 씨가 앞으로도 이 구설 때문에 조금은 힘들겠어요.
네,
원치 않든 원하든 간에 이런 구설은 원치는 안 하겠죠.
음,
그런데 이제 본인이 뜻하지 않게 자기도 어떻게 보면 왕따를 당했다 이런 거거든.
네,
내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내가 뭐 대변을 할 수 있다면 이 우리 지민 씨 편을 드는 건 아니고, 또 이거 보고 또 네티즌들이 또 그리고 뭐 또 팬들이 씨 알지도 못하면서 그랬다 뭐 어땠다 그럴까 봐 또 겁나지만, 그래도 우리 동자의 공수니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음, 네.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까요?
조금 힘들겠어요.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 자손이 올해는 좀 힘들겠고,
네,
그래도 다시 일어날 거예요. 노래가 됐든 연기를 하든.
팬분들 다시, 네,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하니까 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네, 저희는 컨텐츠로서 진행한 거지 안 좋은 마음으로 진행한 게 아니다 보니까, 네, 댓글로 안 좋은 댓글은 조금 이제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정말 리얼로 찍었는데,
나 리얼이야, 진짜. 나 엄청 떨려거든요. <laughs>
네, 다음 시간에는 한번 다른 컨텐츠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